안녕하십니까. 서울인치과 원장 엄윤웅입니다. 지난 시간 지연식립의 이론적 배경을 살펴본 데 이어 이번 시간에는 발치 후 각 일, 이, 삼, 사 주차에 시행하는 수술 증례 및 장기 관찰 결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린 발치 후 약 사 내지 육 주까지의 치유 과정을 설명하는 그림입니다. 초기 일 주까지는 blood clot이 잘 형성되는 시기이지만 아래 그림과 같이 flap을 형성하면 육아 조직이 형성 안 된 거의 비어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주경 육아 조직이 형성되기 시작하여 삼 주경 좀 더 단단해지고 사 주 이후에는 발치와에 단단히 고정된 형태의 육아 조직을 보입니다. 주목할 점은 이, 삼 주경부터 이 육아 조직의 하방에 woven bone이 형성되기 시작하여 점차로 육아 조직을 대체한다는 점입니다. 사 주 그림의 단단한 육아 조직을 bone biology에서는 embryonic regenerative potential, 즉 태생기 형성된 신생골과 동일한 뼈로 간주하므로 이 육아 조직을 사용할 수 있는 사 주 전후가 제가 가장 선호하는 임플란트 수술 시기인 것입니다. 일 주차 증례로 임플란트 primary stability를 얻기 어려운 경우입니다. Wound contraction은 잘 되었으나 clot이 거의 없어서 flap을 열고 소켓 내를 잘 청소한 후 socket preservation을 시행합니다. 소켓 내 육아 조직이 거의 생성 안 된 단계이므로 소켓의 전체 볼륨의 이식재가 필요할 것입니다. 좌측 하단은 약 사 개월 후 치유된 사진이고 여기에 임플란트 식립 후 다시 삼 개월 후 보철 과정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유념사항은 이식재를 빡빡하게 채우거나 상방에서 압력을 가해 무리하게 채우지 말고 loose packing한 후 그림과 같이 혈액과 이식재가 잘 어울리는 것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Membrane을 사용하지 않아도 이렇게 치유되는 이유로는 첫째, 자가치아 이식재가 그림과 같이 충분하게 혈액을 흡수하여 interparticle 공간을 확보하고, 둘째, dentin particle의 잔존 칼슘이 scaffold 역할을 하며, 셋째, flap 또는 골막과 biocompatible한 natural type 원 콜라겐이 dentin의 주 성분 등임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씨비씨티를 보면 좌측 발치와 전부를 채운 자가치아 뼈이식재가 보이고 중앙은 사 개월 후 초기 치유된 상태입니다. 우측은 보철 후 이 년 사진으로 장기간 추적의 성공 판단 요소인 임플란트 넥 주위의 피질골과 이 피질골을 support하는 해면골의 발달 및 유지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중앙의 사진에서는 dentin particle의 각 경계가 불분명해지고 radiopacity가 증가한 점, 이식 부위와 발치와의 경계가 불투명해짐이 graft healing의 판단 근거가 되겠습니다. 발치 후 이 주 증례입니다. Flap을 열고 상방의 덜 성숙된 육아 조직을 가볍게 제거하면 하방의 비교적 단단한 육아 조직이 남게 됩니다. 이 육아 조직을 남긴 상태로 가볍게 자가치아 이식재를 발치와 상방에 채워준 후 혈액과 섞이는 것을 관찰합니다. 삼 개월 후에 치유된 사진입니다. 아래 좌측 수술 전 발치와의 apex 부분에 woven bone 형성이 보이기 시작하며 자가치아 이식재는 발치와의 상방 이분의 일에 위치하고 빈 공간처럼 보이는 하방은 발치 후 이 주간 형성된 육아 조직이므로 제거하지 않고 그 상방에만 뼈이식을 하는 것입니다. 임플란트 식립 이 년 육 개월 후 사진으로 임플란트 neck과 apex 주변으로 건강한 피질골과 해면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Moldable powder를 mix하는 모습이고 환자의 혈액과 섞어도 매우 친화력 있으며 한 덩어리로 소켓 모양에 따라 이식할 수 있는 등 조작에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주 지연 증례의 오 개월 후 조직검사 증례를 보겠습니다. 왼쪽 그림은 발치 후 이 주 모습이고 자가치아는 상방 이분의 일에 위치하고 있으며 육 주경 상방의 이식재와 함께 발치와 하방벽에 생성되고 있는 희미한 woven bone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물론 육안으로는 이 전체가 육아 조직입니다. 오 개월 후 무너진 이식재와 발치와 경계 부위, 증가된 radiopacity가 보여 치유 완성으로 보고 임플란트를 식립합니다. 여기에 임플란트 식립 전 trephine biopsy를 하여 중앙의 상하방, 즉 동일한 오리엔테이션으로 얻은 코어 조직을 보면 점선을 기준으로 이식된 상방 부위는 약간 거칠며 하악의, 하방의 육아 조직은 woven bone에서 시작한 단단한 치밀, 치밀골 성상으로 서로 다르게 보이며, 같은 방향의 조직 사진도 상방은 자가치아와 어울려 한참 리모델링 중인 뼈를 보여주고 점선 하방은 자연 치유된 양질의 뼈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발치 후 사 주 이내의 양질의 육아 조직은 태생기 골 형성에 해당하는 우수한 뼈로 발전하여 삼 내지 육 개월 후에는 이식으로 치유된 뼈와 더불어 완전 성숙골의 양상을 보여 임플란트 시술에 훨씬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일, 이 주차 증례의 결론 겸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일 주를 기다릴 경우 acute inflammatory stage를 피할 수 있으며 술 후 삼 내지 오 일의 surgical stage에 나타나는 swelling, pain, bleeding 등을 감소시킬 수 있으며 이 주를 기다릴 경우 위의 장점 외에 이식재의 양을 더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치와 에이펙스에서 보다 양질의 뼈를 얻을 수 있다 이겠습니다. 오늘의 증례와 관련하여 질문, 반론 또는 추가 의견 등은 언제고 열려 있으므로 선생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 사 주에 해당하는 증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인웅이었습니다.